맛있는 것을 만들어주는 남자, 그리고 맛있는 것을 소개해드리는 남자, 만남티비의 썰맨입니다. 오늘은요, 여러분들하고 이 제육덮밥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일반적인 그런 제육덮밥이 아니라 어, 중국식 중화 제육덮밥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난주에 저희 직원들하고 이 중화 제육덮밥 그리고 해물덮밥을 한번 만들어서 먹은 적이 있는데, 맛은 있는데 저희 업소용 또 주방기기를 이용해 가지고 만들다 보니까 불맛이며 이런 것들은 정확하게 나긴 했지만 각 가정에서는 이 레인지의 화력이 굉장히 낮잖아요. 이 낮은 화력을 이용해서 맛있는 중화 제육덮밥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육볶음 또는 제육덮밥 하면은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그런 메뉴 아니겠습니까? 아니라고요? <laughs> 드셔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제육볶음이 아니라 중화 제육덮밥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제육덮밥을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하나는 뭐냐면요, 최대한 이 걸쭉한 형태의 이 제육볶음을 만드는 게 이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죠. 기존 고추장에 양념을 재워놓고 볶는 방식이 아니라 바로 생고기를 이용해서 칼하고 이 양념이 깊이 밴 이 중화 제육덮밥, 지금부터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중화제육덮밥 정말 정말 맛있거든요. 여러분들도 꼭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재료부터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당근하고 양파 한 줌 정도, 그리고 청경채는 무조건 준비해 주셔야지 이 중국식 그 제육덮밥의 이런 매력을 한껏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파 조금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청양고추 좋아하시면 청양고추 같은 거 넣으시면 조금 더 칼칼한 맛을 드실 수가 있는데, 또 밥 먹을 때 또 청양고추 씹히면 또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빼시면 됩니다. 자, 지금 준비한 고기는 목전지 삼백 그램, 그리고 나머지는 야채 아까 보여드린 대로 그대로 준비했고요. 가정용과 업소용 똑같이 네, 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된 고기는 목전지고요. 뭐 수입, 국산 상관없습니다. 자, 제일 먼저 그 업소용 버전 그 제육덮밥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채 먼저 그 한번 데칠 겁니다. 그래서 물 받아주시고 소금 한 큰술 넣고 이렇게 준비된 야채 그대로 가정용 업소용 똑같은 양 이렇게 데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한번 데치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 숨을 한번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센 불에 이제 불향이 났을 때 야채가 겉도는 느낌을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네, 데치게 됩니다. 식용유 크게 한 바퀴 돌려주시고 여기에다가 준비된 목전지 삼백 그램을 넣어주게 되고요. 한번 이렇게 튀겨지듯이 익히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그 타공볼에다 받쳐가지고 기름기 빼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다시 이 고기를 가지고 다시 요리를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고추기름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은 바로 예, 파기름을 내게 되겠죠. 파기름을 낸 상태에서 이제 조미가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자, 너무 타지 않게 하는 게 포인트. 여기에다가 이제 진간장을 한 큰술에서 두 큰술 정도 넣어주게 되는데, 어, 청수 우동 다시 사용하시면 더욱더 맛이 깊어지겠죠. 자, 데워두었던 이 고기를 이렇게 넣어주시게 되고요. 웍헤이 해서 불향을 입히게 되는데 지금은 업소용 버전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이 불향에 대해서 크게 뭐 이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자, 데쳐두었던 야채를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한 소끔 더 볶아주게 됩니다. 이때 불은 중약불이고요. 예, 웍을 하기 때문에 이 불향을 높이기 위해서는 좀 센 불 할 수밖에 없습니다. 고춧가루 한 큰술에서 두 큰술 정도 넣어주시고요. 특이한 건 이렇게 육수를 넣어주게 됩니다. 뭐 멸치 육수, 일반 야채 육수 상관없고요. 조미된 육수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이게 바로 두반장입니다. 두반장을 한 큰술 넣어가지고 확실하게 이제 매운맛을 올려주게 되겠죠. 이제 두반장의 염도가 각 업체마다 다르기 때문에 체크하시고요. 미원 한 두세 꼬집, 그리고 설탕 한 큰술 넣어주시고 참기름 둘린 다음에 한 번 더 볶아주게 되죠. 자, 물이 부족할 때는 이렇게 육수 한 번 더 넣어가지고 한 번 더 자작하게 만들어 주시고요. 전분물 준비해 가지고 이제 전분물을 여기에다가 투하하게 되면 이제 걸쭉해지겠죠. 걸쭉해지면 끝난 겁니다. 이게 뭐라고 요리도 아닙니다. 그리고 토핑을 더하기 위해서 미나리라든지 부추, 또 공심채 같은 거 같이 넣으시면 훨씬 더 맛을 더하게 되겠죠. 너무 오래 볶지는 마시고 살짝 이렇게 익혀주게 되면은 제육덮밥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완성된 제육, 중화제육을요, 이렇게 밥 아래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가지고 쓱쓱 비벼가 먹게 되면 끝나는 겁니다. 정말 맛있겠죠? 여러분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는 메인터넌스, 가정에서도 중화제육덮밥을 만들 수 있느냐, 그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중약불로 지금 제가 조정해 놨죠. 중약불 조정된 팬 위에다가 기름 사정없이 둘러주시고요. 이 둘러진 그 기름 위에다가 이제 매콤함을 더하기 위해서 베트남 고추 약 다섯 개 정도를 넣어서 들들들 한번 볶아서 고추향을 내주게 되는 겁니다. 아까와는 반대로 파기름이 아니라 마늘기름을 이렇게 내어주게 됩니다. 기름에다가 들들들 볶아주셔서 마늘기름을 내어주시는데 타지 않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준비된 목전지 삼백 그램을 기름에 넣어가지고 한번 볶아주게 되는 거죠. 이때 저희가 이제 아까하고 다른 거는 뭐냐면 굴소스가, 굴소스가 한 큰술 정도 들어가게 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굴소스에 이제 나머지 풍미를 더욱더 더하게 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기름 좀 많이 해서 볶아 주시고요. 이럴 때는 이제 거의 기-, 고기에 매운 향이 많이 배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은 간장향을 올려서 좀 졸이게 되는데 진간장 두 큰술 또는 청수 우동다시 두 큰술을 넣으셔가지고 간장의 풍미가 고기에 배어들게 해주는 겁니다. 야채, 양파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은 제가 싫어하는 당근 한 줌 넣어줍니다. 그리고 파, 대파 준비해서 넣어주고요. 여기 청경채 똑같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 상태가 된다고 하면 거의 한 절반 이상은 끝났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먹을 준비만 하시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볶아 주시고요. 이제 가정용에서는 좀 더 중화풍스럽게 하기 위해서 조미를 먼저 들어가게 됩니다. 미원 두세 꼬집 들어가고요. 여기에 설탕 한 큰술 크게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은 바로 이게 후추입니다. 후추 약간 넣어 주시고 참깨 들어갑니다. 그리고 맛 조금 더 풍미 원하시는 분들은 다시다 조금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참기름 살짝 둘러주시고 여기에다가 이제 물을 한 컵 붓는데 육수 없으시니까 물 부으셔도 되는데 육수 있으신 분들은 육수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야채 육수, 멸치 육수 상관없고요. 매운 고춧가루 이분의 일 큰술, 그리고 굵은 고춧가루 제가 두 큰술 넣습니다. 뒤에 한 번 더 넣습니다. 그리고 고추장 이분의 일 큰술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전분물 준비하셔가지고 전분을 넣어주셔야 됩니다. 지금 이제 영상이 잘려가지고 전분 넣는 그 영상이 지금 없는데요. 전분물 약 한 한 큰술 하셔가지고 물 타가지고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고춧가루 하나 더 넣는다 그랬죠? 두 큰술에서 좀 양 부족하신 분들은 세 큰술까지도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얼추 네, 가정에서 중화식 제육볶음이 완성이 되어, 되었습니다. 그냥 드셔도 되지만 덮밥식으로 드시는 게 가장 맛있다는 거 참고하셔가지고요. 맛있는 저녁 식사 시간 제육, 중화제육덮밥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떠셨나요? 오늘 중화제육덮밥 여러분들 해볼만 할 것 같은가요? 마음만 먹으면 누구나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중화제육덮밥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고기 워낙 저렴하고 또 준비된 재료 이렇게 많지 않으니까요. 오늘 도전하셔가지고 맛있는 중화제육덮밥 한번 맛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설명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